내가 이겼어. 언니, 나는 언니의 보호를 필요로 하는 어린애가 아니야. 지금은 난 강해졌고 언니를 보호할 수 있어. 어쩌면 너무 걱정했던 게 아닐까? 모든 책임을 언니 혼자 짊어지고 있다는 사실이 나는 너무 싫었어. 나는 세니아야. 언니의 동생 세니아. 언니는 혼자가 아니야. 마가레타 언니. 부탁이니까 언니가 가진 무거운 짐을 서로 공유하자. 나와 함께한다면 무엇이든지 공유할 수 있어. 세니아, 많이 성숙했구나. 네 말이 맞을지도 몰라. 내가 큰 실수를 저질렀을 수 있겠지. 하지만 지금 내가 후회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아. 그건 너무 늦었으니까. 어? 나는 더 이상 영원의 탑을 떠나지 않아. 이것은 영원의 힘을 사용하는 대가니까. 뭐? 아니야, 아니야, 싫어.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 언니. 이건... 왜 우리는 영원의 탑에 머물러야 할까? 싫어, 싫다고! 우리는 이곳을 떠나지 않고 함께 지낼 수 있어. 이게 좋지 않아? 세니아. 맞아, 마가레타 언니. <laughs> 언니가 뭐든지 간에 널 보호해줄 거야.
내가... 마가레타 언니, 괜찮아? 세니아. 에? 언니, 정말로 돌아왔구나. 난 언니를 영원히 잃는다고 생각했었어. 널 걱정시켜서 미안해. 마가레타 언니. 내가 여기 있잖아. 바로 네 옆에. 응? 왜 아무 말도 없이 왜 날 떠난 거야? 왜 날 혼자 남겨둔 거야? 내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미안하구나. 모든 것을 혼자 짊어지려고 하지 말고 내게도 맡겨줘. 나와 공유하는 거야. 알겠어? 어? 네 말이 옳아. 이번엔 내가 잘못했어. 이 모든 일을 겪게 해서 미안해. 내가 널 다치게 한 게 분명해. 이번엔 사실이지? 그렇지? 맞아. 악마에 의한 환상이 아니지? 그렇지? <laughs> 물론 아니야. 이게 꿈은 아니겠지? 꿈도 아니야. 나는 네 옆에 있잖아. 응? <laughs> 내가 돌아왔잖아, 세니아. <laughs> 마가레타 언니, 돌아온 걸 환영해. <laughs> 나는 내가 너의 삶을 위해 영혼의 탑에 들어온 거라고 생각했었어. <laughs> 그게 세니아 너를 다시 볼 수 없다고 의미해도 그게 가치가 있다고 졸고 생각해왔거든. 내 생각에 나는 고집불통이었던 것 같아. 하지만 지금은 내 자신이 틀렸다는 것이 증명됐잖아? 너를 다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아. 마가레타 언니.
그렇다고 해서 네가 영혼의 탑에 들어온 것을 용서한다는 의미는 아니야.
어? 하지만 나는
영혼의 탑에 도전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너는 알고 있지?
나는
네가 날 따라와서 저주를 받았을 때 내가 널 얼마나 걱정했는지 아니? 나는 너를 나쁜 저주에서 벗어날 수 없게 했었던 내 자신을 책망해왔어.
내가 잘못했어, 언니.
아무튼 간에 널 안전하고 온전히 만나는 것보다 나은 건 없어.
마가레타 언니.
그건 정말로...
언니, 함께 집에 돌아가자. 나는 여기 오는 길에 요정여왕 말피크님을 만났어. 그분께서 저주를 풀 수 있는 단서를 가지고 있을지도 몰라.
요정여왕님?
응, 응.
좋아, 가자.
<laughs> 그래. <laughs> 내가 길을 안내할게.
<laughs> 알았어. 어? 세니아, 무슨 일이야? 영원히...
언니.
세니아.
괜찮아, 언니. 난 멀쩡해. 이건 너무 오래 지속되진 않을 거야. 조금만 있으면 끝나.
세니아.
그러니까 언니, 오지 말아줘.
미안해, 세니아. 내가 약속을 지키지 못할 것만 같아.
언니.
세니아! 세니아, 정신 차려. 나는 니아가 아니야. 세니아, 세니아. 세니아, 미안해. 내가 좋은 언니가 되어주질 못해서. 다 내 잘못이야. 언니가 널 보호하지 못했어. 대신에 내가 널 너무도 심하게 아프게 했구나. 우리 함께 교회로 돌아갈 수 없겠구나. 내가 사과할게. 너와 니아에게 난 너희 둘 다 보호하지 못했어. 나처럼 실패한 언니가 있어서 너희에겐 안 좋았던 게 틀림없구나. 내가 정말 미안해. 나는 우리가 세니아, 이번엔 우리는 함께 있을 거야. 응? 영원히.
언니, 언니 그만둬. 언니는 더 이상 영혼을 가져갈 수 없어. 마가레타 언니! 언니, 뭐 하는 거야? 문 열어줘. 마가레타 언니.
세니아.
언니, 언니.
정말 미안해.
언니, 왜 언니가 사과하는 거야?
우리는 함께 교회로 갈 수 없을 것 같다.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 포기하지 말아줘.
미안해.
싫어. 미안하다고 하지 말아줘. 내게로 돌아와. 언니, 언니.
세니아, 내 말 잘 들어.
싫어, 싫다고. 그냥 문을 먼저 열어. 나중에 언니가 하고 싶은 말은 뭐든지 들을게.
세니아, 넌 정말 강해졌어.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말이야.
난 강하지 않아. 그렇지 않아.
이제 다 컸어. 넌 더 이상 내 보호가 필요한 어린 소녀가 아니야.
그건 사실이 아니야. 아니야. 난 언니가 없었으면 이렇게 멀리까지 오지 못했을 거야. 그러니까 제발 내 곁에 있어줘. 다시는 날 두고 떠나지 말아줘.
세니아, 여기까진 너의 힘으로 왔어. 너의 성장에 나는 깜짝 놀랐어. 세니아, 정말 잘해주었어.
사실이 아니야. 나는 언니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야.
세니아, 넌 모를 수 있겠지만 넌 나보다 강한 정신력을 가졌어.
나는 전혀 강하지 않아, 언니. 언니.
나는 널 계속 지켜보고 있었어. 넌 정말 날 뛰어넘었어. <laughs> 널 보는 것만으로도 나는 네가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
마가레타 언니. 그냥 문을 먼저 열어줘. 왜 언니가 하는 말이 마지막인 것처럼 느껴지지? 우리는 작별하는 게 아니잖아.
세니아, 너는 밤하늘에 빛나는 별처럼 강하고 아름답단다. 내 단 하나뿐인 빛나는 별이야.
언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그냥 문 열어줘. 그냥 내게 돌아와.
세니아, 사랑해. 너는 내게 가장 중요한 사람이야. 세니아?
나도 역시 언니를 사랑해.
그 말은 날 위해서 살고 날 위해서 살아남기를 원한다는 거지?
뭐라고? 이 경우에는 언니는 날 위해서라도 살아야 하잖아.
내가 할 수 있었다면.
그건 불공평해, 언니. 왜 이제 와서 포기하는 거야?
미안해. 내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일은 너에 대한 첫 번째 약속을 지키는 거야.
무슨 약속인데? 그건 중요하지 않아. 언니가 나와 함께 교회로 돌아가기만 하면 다른 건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
미안해. 나는 너에게 말해주고 싶은 많은 것들이 있어.
그러면 말해줘, 언니. 뭐가 문제야? 문 열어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언니, 안 돼. 안 돼. 기다려. 기다려, 언니.
널 사랑해.
나 떠나지 마.
작별의 시간이야. 세니아.
마가레타 언니.
니아, 나는 언니와 함께 돌아오는데 실패했어. 나는 언니에게 하고 싶은 말이 너무도 많아. 언니를 만나는데 많은 노력을 했고 마침내 언니를 만났어. 하지만 나는 다시 언니를 잃었어. 결국에는. 그래도 걱정하지 않아. 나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어. 언니는 어딘가에서 날 반드시 기다려줄 테니까. 이번에는 내가 제대로 해낼 테니까. 우리는 다시 만날 수 있어. 이번에는 내가 언니에게 모든 것을 말할 거야. 내가 언니에게 말하고 싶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알람도 온!